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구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한국부동산에서 발표한 전국주택가격 동향조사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사 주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예정인데요. 한국부동산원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사 주 오월 이십삼일 기준이죠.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조사한 결과 매매 가격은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 전세 가격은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다고 합니다. 어, 이번 오월 사 주도 역시 매매 가격, 전세 가격 모두 하락을 했네요. 아래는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하고 전세 가격 지수 변동률 그래프고요. 그리고 최근 일 년간 전국 아파트 매매 전세가격 지수 및 변동률 추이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일부터 계속 우상향 하다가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칠일에서 이제 꺾이죠. 좀 횡보 중에 있습니다. 현재 보합 중에 있고요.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동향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전국은 영 점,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인데요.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로 하락폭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수도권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로 하락폭을 유지했고요. 서울은 보합이고 지방도 보합세를 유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 대 광역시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로, 여덟 개 도는 영 점 영사 퍼센트에서 영 점 영사 퍼센트로 유지했고요. 세종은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일사 퍼센트로 이렇게 변화가 있었네요. 시도별로는 전북이 영 점 일삼 퍼센트, 경남이 영 점 영칠 퍼센트, 강원이 영 점 영육 퍼센트, 제주는 영 점 영오 퍼센트, 충북은 영 점 영사 퍼센트 등 상승했고요. 서울, 부산은 보합, 대구 마이너스 영 점 일팔 퍼센트, 세종은 마이너스 영 점 일사 퍼센트, 대전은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 인천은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 등 하락했다고 합니다. 공표지역 백칠십육 개 시군구 중 지난주 대비 상승지역은 팔십이, 팔십사 개에서 팔십이 개로 줄었죠. 그리고 보합지역도 이십이 개에서 십육 개로 감소했고요. 하락지역은 반면에 칠십에서 칠십팔 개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시도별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 변동률 그래프와 지도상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도권을 한번 보시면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인데요. 서울은 보합이죠. 인천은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 경기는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했다고 합니다. 서울에 대해서 알아보면 입지 여건 양호하고 개발 호재가 있는 일부 고가 지역, 강남이나 서초 등이죠. 상승세를 이어갔다고 하나 전반적으로 추가 금리 인상 우려나 전세가격 안정, 매수 심리 위축으로 약세를 보이며 서울 전체 삼 주 연속 보합이라고 합니다. 강북 열네 개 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인데요. 용산구는 영 점 영오 퍼센트 상승했죠. 재건축 위주로 상승세가 지속됐으나 그 반면에 노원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 성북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 마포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등 강북 대다수 지역은 대체로 매물이 누적되며 하락세가 지속됐다고 합니다. 그럼 강남을 한번 알아보신, 알아보겠습니다. 강남은 열한 개 구가 있는데요. 어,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했네요. 서초구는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했는데 선호도 높은 한강변 인기단지나 잠원동 재건축 위주로 상승했고요. 강남구, 어, 강남구도 영 점 영이 퍼센트인데 개발 호재가 있는 삼성동이나 대치동 재건축 위주로 상승했으나 상승폭은 소폭 축소됐다고 합니다. 송파구는 반면에 감소를 했는데요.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대체로 매수세 위축되며 하락 전환했고요. 그 외 양천구는 영 점 영일 퍼센트, 동작구 영 점 영일 퍼센트, 영등포구 영 점 영일 퍼센트 등 일부 지역은 소폭 상승했으나 대체로 혼조세를 보이며 보합 수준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인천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인천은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인데요. 연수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 감소했죠. 송도, 연수동 신축 위주로 매물 증가하며 감소했고, 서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인데요. 어, 청라동, 가정동 주요 단지 위주로 하락거래가 발생했다고 하고, 부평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인데요. 청천동, 삼산동 대단지 위주로 감소했죠. 동구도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송현동 구축 위주로 하락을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경기지역 가보시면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로 하락폭이 소폭 증가했네요. 이천시는 영 점 이오 퍼센트고요. 정주 여건 양호한 송정동, 창전동 중저가 위주로, 그리고 고양 일산서구는 영 점 일 퍼센트, 고양, 아, 일산 동구는 영 점 영육 퍼센트는 이제 재건축 규제 완화 기대감으로 상승했으나 반면에요. 시흥시 마이너스 영 점 일팔 퍼센트, 화성시 마이너스 영 점 일오 퍼센트, 의왕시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 용인 수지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 등 매물 적체 지속으로 하락폭이 확대되며 경기 전체는 하락세를 유지했다고 합니다. 지방 보시면 보합인데요. 영 점 영영 퍼센트죠. 오대 광역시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 여덟 개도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 세종은 영 점 일사 퍼센트 하락했다고 합니다. 오대 광역시 보시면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로 하락폭이 소폭 증가했고요. 어, 광주하고 대구를 한번 주요 도시 보시면요. 광주는 영 점 영삼 퍼센트에서 영 점 영삼 퍼센트로, 동남구는 보합세나 북구는 영 점 영오 퍼센트인데요. 각화동, 용봉동 일부 단지 위주로 증가하고 상승했죠. 광산구는 영 점 영사 퍼센트인데 정주 여건 양호한 운남동, 흑석동 위주로 상승해서 광주 전체는 이렇게 상승했다고 합니다. 대구는 반면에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일팔 퍼센트로 감소했는데요. 어, 달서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이구 퍼센트, 대천동, 진천동 등 매물 적체가 지속됐다고 하고요. 달성군은 마이너스 영 점 이오 퍼센트인데 신규 입주 물량 영향 있는 다사업 위주로 하락을 해서요. 대구 전체 하락폭이 확대됐다고 하고요. 세종을 한번 보시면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일사 퍼센트로 일부 소형평형에서 상승세를 보이나 전반적으로 매물 적체 영향이 계속되는 등 매수 심리 및 거래 활동이 위축되며 하락세가 지속됐다고 합니다. 여덟 개 도는 영 점 영사 퍼센트에서 영 점 영사 퍼센트로 이렇게 변화가 없었고요. 전북 보시면 영 점 일칠 퍼센트에서 영 점 일삼 퍼센트로 상승폭이 좀 감소되긴 했는데 전주 완산구는 영 점 이 퍼센트, 중저가 인식인 평화동 위주로, 익산시는 영 점 일구 퍼센트로 영등동 위주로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해당 전북은 상승폭이 축소됐고요. 좀 더 알아보면 경남은 상승폭이 확대됐고, 강원 상승폭 축소, 제주, 충북은 상승폭이 유지됐고, 경북은 상승폭이 축소됐습니다. 충남, 전남은 하락폭이 축소됐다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전북은 여덟 개도 중 일 위, 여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남은 여덟 개도 중 팔 위, 해당 부분도 한번 참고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주간 아파트 전세 가격 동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전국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감소해 하락폭, 하락폭을 유지했다고 하네요. 전국 주간 아파트 전세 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폭을 유지했고요. 수도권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로 하락폭이 축소됐고, 서울은 보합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변화가 있었는데 하락 전환됐네요. 지방은 역시나 보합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 전환됐고요. 오 대 광역시 보시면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 여덟 개 도는 영 점 영오 퍼센트에서 영 점 영사 퍼센트, 세종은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이팔 퍼센트로 이렇게 하락폭이 증가됐습니다. 시도별로 한번 보시면 경남은 영 점 일 퍼센트, 전북은 영 점 영구 퍼센트, 제주는 영 점 영육 퍼센트, 강원은 영 점 영사 퍼센트, 충북은 영 점 영사 퍼센트 등 상승했고요. 경기는, 경기와 부산은 보합이고, 세종은 마이너스 영 점 이팔 퍼센트, 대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이이 퍼센트, 인천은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충남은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 등 하락했다고 합니다. 공표지역 백칠십육 개 시군구 중 지난주 대비 상승지역은 팔십사 개에서 팔십오 개로 증가했고, 보합지역도 이십사 개에서 이십육 개로 증가, 하락지역은 반면에 육십팔에서 육십오 개로 감소했다고 합니다. 아래는 시도별 아파트 전세가격 지수 변동률이고요. 이렇게 그래프와 지도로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나와 있습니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도권 보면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죠. 서울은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고, 인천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했고, 경기는 보합입니다. 서울은 영, 영 퍼센트에서 보합이죠. 보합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로 이렇게 소폭, 어, 하락 전환했는데요. 계절적, 계절적 비수기, 대출 이자 부담, 월세로의 수요 이전 등 대체로 관망세를 보이는 가운데 입주 물량 부담이 있는 일부 지역 위주로 매물 증가하고 호가 하락해서요. 서울 전체 하락 전환했다고 합니다. 강북 열네 개 구간 보시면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죠. 은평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했는데 신규 입주 물량 영향이 있는 응암동이나 신사동 위주로 하락했고요. 노원구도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로 월계동, 하계동 구축 위주로 하락했고, 용산구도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효창동 등 위주로 하락하며 하락 전환했다고 합니다. 그 외 지역도 대체로 위축되며 강북 열네 개구 약보합세 유지됐다고 하고요. 강남 열한 개구는 이제 보합인데 서초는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 강남구도 역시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했는데 대체로 혼조세를 보이고 있으나 일부 지역에서 매물 감소해서 상승했다고 하고요. 강동구는 보합이네요. 전반적으로 혼조세를 보이며 보합이라고 하고요. 반면에 송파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 방이동, 거여동 중저가 위주로, 양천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 강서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 등 계절적 비수기 및 매물 적체 등 영향으로 호가 하락하고 거래활동 위축되며 하락했다고 합니다. 인천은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로 하락폭이 증가됐죠.
동구는 영 점 영칠 퍼센트 상승했는데 송현동, 만석동 중저가 위주로 상승을 했다고 하고요. 반면에 연수구는 마이너스 영 점 삼구 퍼센트, 연수동, 송도동 위주로 매물이 적체되어, 역체되며 하락했고요. 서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일오 퍼센트 하락했는데 신규 물량 영향 있는 검단 신도시 및 가정동 위주로 해서 하락을 했고, 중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칠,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인데요. 중산동 준신축 위주로 하락하며 인천 전체 하락폭이 확대됐다고 합니다. 경기 지역 한번 보시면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인데요. 여기에서 보합으로 이제 전환을 했죠. 기존에 이제. 그리고 이천 평택시 보시면 영 점 이오 퍼센트, 평택시는 영 점 일 퍼센트로 직주 근접 수요 등으로 매매 가격과 함께 상승했다고 합니다. 반면에 양주시는 마이너스 영 점 일팔 퍼센트, 수원은 수원 권선구죠. 마이너스 영 점 일이 퍼센트 등 인근 지역 입-, 신규 입주 물량 부담으로 하락하며 경기 전체 보합 전환했다고 합니다. 어, 신규 지역 입주 물량 보시면 양주시 옥정동, 양주 옥정 신도시, 중흥 S클래스 센텀시티가 있고요. 그리고 팔달구, 수원 팔달구 매교동, 매교역 푸르지오 에스케이뷰 등이 있다고 합니다. 지방을 보시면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오대 광역시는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 여덟 개 도는 반면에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 세종은 영 점 이팔 퍼센트가 하락했다고 합니다. 오대 광역시 한번 보시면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로 하락폭이 소폭 축소됐죠. 어, 광주하고 대구를 한번 보면 중점적으로요. 광주는 영 점 영삼 퍼센트에서 영 점 영삼 퍼센트로 상승세가 유지됐고, 광산구 영 점 영오 퍼센트, 신가동, 장덕동, 중형단지 위주로, 북구는 영 점 영사 퍼센트로 문흥동, 일곡동 구축단지 위주로 증가했죠. 서구는 영 점 영이 퍼센트로 교통 환경 양호한 마륵동, 화정동 위주로 상승했다고 합니다. 대구는 반면에 마이너스 영 점 이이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이이 퍼센트로 하락폭이 유지됐는데요. 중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오팔 퍼센트, 대봉동 등에서 전세 매물이 증가하며 상, 어, 하락했다고 하고요. 달서구는 마이너스 영 점 사일 퍼센트로 신규 입주 물량 영향이 있는 월성동, 죽전동 위주로 하락했고, 수성동은 마이너스 영 점 이이 퍼센트로 수성동, 파동 위주로 하락했다고 합니다.
세종시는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이팔 퍼센트 하락폭이 어, 상, 확대됐죠. 일부 지역 신축 위주로 상승을 했으나요. 어, 입주 물량이 누적되며 하락폭이 확대됐다고 합니다. 여덟 개 도는 영 점 영오 퍼센트에서 영 점 영사 퍼센트로 이렇게 상승폭이 축소됐는데요. 경남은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일 퍼센트로 유지됐고, 창원 마산 합포구 영 점 이팔 퍼센트 중저가 위주로 상승했으며, 창원 진해구 영 점 이일 퍼센트로 주거환경 양호한 지역 위주로 상승했다고 합니다. 해당 보시면 경남은 상승폭 유지, 전북은 상승폭이 축소됐고, 제주는 하락해서 상승 전환했네요. 강원은 상승폭 축소, 충북은 상승폭이 확대됐고, 경북은 상승폭이 축소됐고, 전남은 하락폭이 축소, 충남은 하락폭이 확대됐다고 합니다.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경남 여덟 개 도 중 일 위 해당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충남 여덟 개 중 팔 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적으로요. 주간 아파트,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대한 세부 자료는요. 한국부동산원 부동산 통계정보 시스템 알원 또는 한국부동산원 부동산 정보 앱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 스토어는 이제 안드로이드, 애플 앱스토어는 어, 아이폰 이렇게 해서 한국부동산원 검색 후 설치 가능하시니까요. 어, 자세히 아시고 싶으신 분은 해당 사이트나 앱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는 붙임으로 주간 아파트 시도별 변동률 통계표가 나와 있죠. 그리고 규제지역 주간 아파트 변동률 통계표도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하죠. 그리고 오 대 광역시 아파트 변동률 통계표도 좀 더 자세하게 나와 있고, 주간 아파트 매매 전세가격 지수 변동률 그래프도 한눈에 이렇게 알아볼 수 있도록 나와 있으니까요. 꼭 투자하시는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살펴봤는데요. 역시나 이게 알아본 것과 같이 하락폭이 어, 유지가 됐었습니다. 영 점 영일 퍼센트 매매 가격은 하락했고 전세 가격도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다는 사실 이렇게 알려드리면서요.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행복하고, 어, 기쁜 하루 되시길 기원하며, 어, 항상 행복하시고 어, 이렇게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대해서도 꼼꼼하게 살펴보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도록 노력 한번 해보자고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